유튜브 먹방하면 전 이분부터 떠올라요. 쯔양. 제가 쯔양의 정원분식을 맛보기 위해 이곳 이수까지 왔습니다. 아, 정말 그녀가 먹는 것만큼 어마무시할지, 또 쯔양 이름처럼 위가 터질 만큼 대단할지 제가 한번 맛보고 말씀드릴게요. 완전 깜찍해. 깜짝 놀랐네. 어제 토끼 너무 귀여워요. 토끼 캐릭터. 한 손엔 수저, 한 손엔 포크 딱. 밖에 있는 거대 토끼도 너무 귀엽고, 저 좀 창피하지만 인증샷 찍었잖아요. 분식집이라는 게 어떤 막 인테리어에 대한 부담감이 그런 파인 다이닝 뭐 이런 레스토랑에 비해서 좀 적잖아요. 여긴 일단 분위기도 좋고 귀엽고 또 생각보다 심플해. 막 이렇게 부담감을 주지 않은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주문이나 뭐 결제 이거 다 각 테이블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이거 뭐 요즘 현대적인 것 같고요. 어쨌든 요소 요소 저는 이런 조명 같은 것도 친근해서 마음에 들고요. 컬러도 밍크 컬러 따뜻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정원 떡볶이, 부대 떡볶이 보통 맵기로, 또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삼색 날치알 무스비, 쫄까스 이렇게 주문 들어갑니다. 우와, 정원 떡볶이 제일 기본. 근데 진짜 양이 너무 <laughs> 많은데 음, 되게 적당히 매콤하네요. 음, 되게 맛이 점잖해요. 저는 막 쯔양이 하는 거라서 되게 막 개성 있고 한쪽으로 약간 좀 치우친 맛? 막 확 달거나 아니면 확 맵거나 막 자극적이거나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점잖은 맛이 나는데요. 적당히 매워요. 일단 너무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 아니에요? 되게 특이하네. 이거를 몬테크리스토를 분식집에서 먹는다는 게. 원래 이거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에서 먹어야 되는 건데. 너무 행복한 맛이 나는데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까지 잼이 화끈하게 잡아줘요. 안 느끼해요. 그리고 떡볶이 먹은 입맛으로 먹으면 사실 느끼하다라는 생각이 덜 듭니다. 음, 얘는 반드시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꼭 반드시 떡볶이랑 같이 시켜 먹어라. 떡볶이 없으면 사실 이렇게 튀김 샌드위치는 많이 못 먹잖아요. 몇 입 먹으면 느끼해져서 아 이렇게 되는데 음, 떡볶이가 <laughs> 한 번씩 찾아와 주니까 무한반복.
음, 부대 떡볶이. 아니, 딱 나오자마자 냄새가 솔솔솔 나요. 여기 치즈가 두 장이 딱 올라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토치로 한번 그을렸거든요. 그 냄새가 <laughs> 계속 나. 나 여기 있다. 떡볶이. 음. 나는 이게 아까 그 기본이었던 정원 떡볶이보다 지금 이 부대 떡볶이가 더 나은 것 같아. 부대 맛, 그 부대찌개 맛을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그냥 일반 떡볶이보다 좀 더 부드러운 맛? 여기 비엔나 소세지도 들어가 있고. 아니, 지금 이것은 스팸. 찜 봤다. 부대찌개 스팸 들어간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음, 스팸 한 조각을 입에 무니 좀 더 부대찌개 느낌이 납니다. <laughs> 왜 그 떡볶이에 좀 맵고 칼칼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떡볶이가 생각보다 순해요. 정원 떡볶이도 그렇고 부대 떡볶이도 그렇고. 그런 맛 기대하시는 분들은 생각이랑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쫄까스. 이름 귀여워요. 상상이 되죠? 쫄면과 돈가스. 음, 돈가스가 그냥 세 덩이가 큼지막하게 올라가 있고 요 아래 쫄면이 숨어 계시네. 먼저 이걸로 돈가스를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돈가스 다 잘랐고 양념이 어딨나 했더니 제일 밑에 깔려 있어요. 어, 너무 많아. 많아서 양념에 비비는데 돈가스에도 잘 묻어야 되는데. 음. 아까 양념만 먹어봤을 때는 식초향 되게 올라오고 좀 셌는데 싹 사라졌어. 이게 지금 양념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새콤하고 달짝지근하고 그래서 좀 입에 이렇게 좀 착 붙어가지고 왜 막 침샘 자극하면서 입맛 확 사는 맛을 기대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쫄면이 베이스로 된 음식은 근데 소스가 약간 조금 그 재미가 없어서 아쉽네. 아, 무스비 너무 귀여워. 근데 무스비 이거 하와이에서 탄생한 거잖아요. 버락 오바마가 대통령 시절에 하와이로 휴가 가서 한 입 딱 물면서 유명해진 그 무스비예요. 근데 독특하게 여기에는 날치알을 올려줬네요. 음.
음. 입안에서 오도도도도독 터지는 게 되게 새롭네요. 새로운 무스비야. 그리고 안에 고추냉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개운하게 잡아주기도 하고. 어? 음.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밥에 양념이 좀만 더 돼 있으면 좋겠어요. 일본식으로 뭐 단촛물이 들어간 그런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나 아니면 최소한 한국식 있잖아요. 소금이랑 참기름 들어간 약간 뭔가의 그런 밥에 간이 좀만 더 돼 있으면 훨씬 더 맛깔질 것 같아요. 아니, 떡볶이가 되게 만드는 거는 다들 대부분 다 머릿속에 레시피가 있잖아요. 집안에 다 숨은 고수들이 있거든요. 솔직히 떡볶이 잘 만들어 드시지 않아요? 그럼 내가 한 것도 웬만큼 다 만족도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떡볶이가 대중적이고 평범한 음식처럼 느껴지지만 생각보다 되게 쉽지 않은 음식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 양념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이면은 어떨까? 집에 있는 셰프들, <laughs> 숨어있는 고수들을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집에서 안 만들어 먹고 와서 먹게끔 해야 되는데 양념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어떨까? 어우, 양은 너무 많아. 아시죠? 분식집에 오면은 한 두세 명이 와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두 명이 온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세 개 시켜야 돼요. 떡볶이, 뭐 아니면 튀김이 됐던, 뭐 순대가 됐던, 뭐 근데 밥 종류, 뭐 김밥이 됐던, 뭐 주먹밥이 됐던. 그래서 그거를 골라 <laughs> 먹는 재미, 이렇게 뷔페처럼 먹는 재미가 있는 게 분식집인데, 여기는 기본 네 명이 와야 될 것 같아. 양이 엄청 많긴 한데요. 양으로 섭섭하진 않다. 요즘 정말 떡볶이집 잘하는데 너무 많잖아. 날고기 있는데 너무 많아요. 베리에이션은 또 얼마나 다양한지 정말 제가 봐도 깜짝깜짝 놀랄 만한 메뉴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제가 와본 쯔양의 분식집 솔직히 약간 아쉬웠어요. 물론 뭐 워낙에 이름나 있는 곳이고 이래서 기본만 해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올 것 같긴 하지만 어찌됐든 맛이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열광하는 빨간 맛, 빨간 맛에 좀 한 감칠맛이 좀만 더 들어가면 나도 좋아서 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 아쉬움을 이번엔 좀 남기고 갑니다. 여러분 일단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laughs> 해주시고요. 또 제가 가봤으면 하시는 곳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후루룩 달려가 볼게요.